반갑습니다. 아, 좀 많이 탔을 겁니다. 아마 태국 갔다 왔습니다. 아유, 반갑습니다 다들. 너무 오랜만입니다. 아, 오늘 새벽에 귀국해가지고 지금 자고 일어나서 바로 방송 켰습니다.
태국 덥지 않나요?
태국 겁나 더워요. 너무 덥고 조금 습하고 뭐 좀 그렇더라고. 오랜만에 저 팬카페 보고 늑 방송하러 가봐. 저 뭐야, 롤체 하러 가보자. 롤체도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. 롤체 접고 싶네 진짜로다가. 빌지 안 나오니까 이제 피오라랑 초아스 계속 쳐나오네. 아, 진짜 게임을 밸런스를 갖다 버렸다. 그냥 이런, 나도 지금 게임 몇 번 하면 이 생각 할 것 같아. 어, 내일 온답니다. 태국 가서 마사지만 오지게 받고 왔어. <laughs> 표정이 이날 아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사지 달려가지고 머리 보소? 많이 <laughs> 힘들어 보인다. <laughs> 아닙니다. 잘 즐기고 왔습니다. 전설이 티어 리스트. 마이가 왜 에스 tier야? 탐켄치. <laughs> 탐켄치 아무도 안 하누. 아, 승켄치 이거 다시 또, 어? 내가 또 올려줘야 되나? 아, 이거 억지로 한번 살려봐. 나가자. 아우, 나갑시다. 너무 망했다. 지금 아예 모르겠어. 롤체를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. 그렇다고 저 피오라 카이사 해서 점수 올리고 싶지도 않고. 어, 어지럽네.
이렇게 된 김에 시즌 공부나 한번 하시죠.
아니, 공부할 필요가 없는 게 지금 탐켄치 하면은 카이사 피오라로 점수 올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그것만 해서 점수 올려서 뭐해. 재미가 없는데. 학살의 부두 이거 삼이라 딱 각 아닌가? 아니다 아니다, 이거 아까 또 이상했어. 이 타곤이 나와. 맞아. 뭐야 이거. 타곤이다 그죠? 그렇지. 오, 드디어 왔냐? 나미리 드디어 왔냐? 이거 저 조합 이제 짜고 할게요. 지금 머리가 너무 뇌정지가 너무 심하다 지금. 휴가 후유증으로 조합을 아예 다 까먹고 왔습니다. 태국에 갖다 놓고 왔어. 칠녹 가면 되는 거지 뭐. 나피리 스웨인 삼이라 삼성? 일단은 요거 필수잖아. 이 도전자에 속으면 안 되잖아. 그렇지. 그럴 거면 나서스 하지 왜 나미리 하는 거야. 미안한데 나사스가 뭔지도 몰라 나 지금. 아, 나피리 사미라 스웨인을 줄여서 나사스라고? 나서스를 그냥 이상하게 발음한 건지.
나사스가 솔직히 좋은 덱은 아님.
계속 하자 해가지고 애들이 해봅시다. 지금 난 일단 롤체의 재미를 찾으러 떠난 거니까 삼이라 하나 집자 그냥. 빠르게 삼이라 삼성 찍고 토끼는 느낌. 아, 구원 좋아요. 나피리가 나와야 되지.
나피리만 들어가면 별로고 아트까지 들어가야 됨.
내 생각에 이거 초밥에서 아트 못 구하면 끝인데 그냥. 이다르킨부터 얼마나 세지는 거야? 오십 퍼센트 강화예요? 무조건 찾아야 되네 무조건. 증강은 뭐 먹어야 되죠? 그냥 겁나 센 거 먹으면 되나? 일단 일단 쓰레기 돌려.
밤끝 공격 속도 삼십오 퍼센트 증가. 일이라고? 아, 죽어서 마지막에 삼이라가 캐리하니까 일? 오케이, 삼이라 혼자 딜할 거니까 믿어보겠어. 밤끝도 나왔네. 삼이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나필이 안 나오고 있고. 오우, 삼이라 어서오고. 삼이라 삼성도 중요하지만 얘네들 삼성이 더 중요하지 않나. 스웨인. 스웨인이 너무 많이 겹쳤는데? 다 필요 없고 스웨인이 지금 거의 다 쓰고 있어. 나필이. 그리고 이거 다 오른쪽으로 옮겨야 된다 했었고, 요, 요거지? 배치 이거 맞지? 자, 가보자. 얼마나 강한지 한번 보자. 나필이 빨리 죽어주세요. 어? 이 나서산 들어간 느낌인데? 어, 다행이다. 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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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날라간다, 날라간다, 이제. 간지럽히인데? 뭔가 열심히 간지럽히고 있어. 오, 열심히 잘 간지럽히는구만. 헉, 뭐야? 와, 자연빵 미쳤고. 이거 그냥 엎쳐야 되나? <laughs> 잠깐, 뭐지? 가보자. 아니, 스웨인도 안 나오고 이거 하, 너무 안 나오는데? 이거 이, 이런 거를 지금 억지로 가야 되는 게 맞나? 보자. 나필 아무도 안 쓰거든? 나 빈집이거든 지금? 어? 사망할 때마다 피... 삼인데? 나필이야. <laughs> 뭐지? 화시 왜 붙는데? 아니 이게 이게 딜레마야. 지금 너무 잘 풀려서 업을 쳐야 될 것 같은데 이 찌꺼기들을 산다고 지금 이게 맞나 이게? 오, 이제 그냥 아트 찾으러 간다? 응, 아트 찾으러 갑시다. 아트만 찾으면 인생 바뀌나? <gasps> 하, 절대 못 먹겠지. 죽어도 못 먹겠지. 타운라이즈 하자. 와, 몇이야 이거? 천육백. 와, 얘가 아트 가져갔네 이 새끼. 도망쳐. 아, 밤끝 왜 이렇게 짧냐? 아, 미치겠네. 어? 처형? 처형해준다면? 나이스! 아, 칼 미친 거 아니야? 와, 진짜 어지럽다. 일단은 한 번만 더 째보죠. 드디어 하나. 제발 칼 좀. 제발 칼 좀.
와, 미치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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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와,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템을 판도라 이마이 엇갈 당한다고? 아우, 다 돌려. 몰라. 오, 마법사 너무 무서운데? 지금 몸에 들어왔고 밤끝 도망갔고 순교자. 와, 와, 망자 순교자 망자 순교자. 아, 까비. 진짜 칼 하나만 있었어도 이겼다. 그래. 어? 아, 죽고. 아, 몸에 들어왔나? 망자잖아. 보여줘. 망자 그 자체네. 그냥 죽어있는데? 아니, 피 아직 이십일. 한 턴 더 버틸 수 있으니까 초밥에서 먹을 거까지 생각하고. 아니다, 리롤하자. 오케이. 아우, 어떻게 해야 되냐. 왜 이게 나피리가 체력이 올라가잖아. 그럼 빨리 죽어야 되는 애가 괜히 녹서스 먹어가지고 늦게 죽으면서 몸에 늦게 잘못 들어가가지고, 아, 이거 딜레마 미치겠네 그냥. 에이트록스 아트. <gasps> 아, 아트가 저기 있으면 안 되구나.
승하.
아트를 나피리에 넣어서 둘이 동시에 삼이라 몸으로. 오케이, 확인. 제발. 오, 강한데? 뭔가 강해. 오, 이거구나. 갑자기 겁나 세졌는데? 아트템 넣어야 돼 말아야 돼? 어떻게 해야 되죠? 어결 피바 인피 주자고? 근데 피바가 나왔는데 이거는 줘야겠다. 주는 게 맞겠다. 오연포를 기다리는 건 말도 안 되는 상황. 가자. 빨리 죽어줘. 죽고 삼이라의 몸으로 들어와 주렴. 어디 갔니? 어느 몸으로 갔니? 뭐야, 그냥 센데? <laughs> 어이, 뭐야, 그냥 센데? 그러니까 다르킨 이가 진짜 큰가 본데요? 무기의 힘 오십 퍼센트 강화. 그랩 가자! 그랩 가서 딱 아트 한 마리 찾고 라이즈 딱 들어가주면서. 어, 무서운데 얘는? 아니야, 아트 일성이라 뭐 금방 죽어. 근데 이게 내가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? 보여줘! 망자! 뻥! 뻥! 우와! 강한디? 예능이 아닌데 난 이제? 아트. 라이즈보다 딩거가 맞지 않을까? 음, 그러네. 반각 자체 반각이라. 빨리 죽어! 나필이 죽어! 뭐야? 왜 이렇게 세? 뭐야 이거? 삼이랑 캐리 그 뭐 시작도 안 했는데 끝나네. 들어가고 아트 슛!
빨리 죽어줘야 되니까 배치를 죽는 쪽으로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? 하, 이 개발하는 사람 진짜 천재다 그냥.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냐. 죽었다. 개빨리 죽었다 이거. 몸으로 일로 이리온 이리온 빨리 죽고. 이리온 뭐해? 안 죽어 왜? 뭐해? 아니 왜 태어나? 뭐지? 향 내가 센 것 같은데? 죽어줘. 빠르게 죽어줘. 그렇지. 녹아내린다. 그렇지. 들어오려. 이리온 이리온 이리온. 그렇지. 시작됐죠? 두 마리 들어갔나? 망자의 힘 보여줘. 우리 팀 빨리 다 죽어주고. 다음 끝 아직 남아있고. 와, 딜 개쩔긴 하네. 아니 뭐야? 끝났어? 아니 뭐지 이 덱? 뭔가 아니 안 좋은 거 같다가 갑자기 다 이기네. 뭐지? 진짜 이다르킨이 큰가? 아트 안 나오면 개망하는 덱 저게 맞는 것 같아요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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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forty.